시작. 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. 아, 내가 끄면 안 돼.
생일 축하합니다.
사랑하는 할아버지.
사랑하는 할아버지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생일 아니었어? 할아버지랑
어, 할아버지랑 엄마랑.
자, 그 다음 또 한 번 엄마 거 한 번 더.
생일 축하합니다.
생일 축하합니다. 생일 축하합니다.
합니다.
사랑하는 우리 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엄마 생일 축하합니다.
선영이랑 생신 축하드려요. 아이, 까불이 이거. 예주가 해봐, 해줘.
아, 할아버지 생일 축하드려요. 응. <laughs> 나 배 아파.
너 배 아파? 그래서 안 해? 아그. 아그. 뭐야?
아버지 생신 축하드립니다.
같이 아버지 생일
하와이에서 재미있는 시간 보내시고 귀국해서 뵐게요.
예, 아버님 생신 축하드려요. 어, 재미있고 건강하게 지내다 오세요.
축하해요. 맞아요.